안녕하십니까, 청도하루입니다. 자, 구독자님들, 오늘은 그 액비 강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액비 만드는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시청해 주시면 이 액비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 보실 수 있습니다. 작년에 물 10리터에 액비 60cc를 넣어야 한다는 거기에 대한 근거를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자님들, 여기 보시면은 두 개의 비료가 있습니다. 이건 수용성 비료로서 물에 잘 녹습니다. 이쪽은 SM팜이고 이쪽은 스마트로 NPK입니다. 비료로 관주하실 때 이 두 가지를 병행해서 사용하시기를 제가 권해드립니다. SM팜은 칼슘과 붕소 위주로 되어 있고 스마트로 NPK는 인산을 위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두 가지는 고추를 키우는데 필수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. SM팜을 계속 쓰나 두 가지를 사가지고 번갈아 가며 쓰나 그 가격 면에서는 비슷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병행해서 사용하시면 고추 재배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자, 여러분, 저는 다시 말하지만 협찬 광고 이런 거 절대 받지 않습니다. 이거 절대 광고 아닙니다. 제가 그 필요로 해서 제가 구매를 한 것이지 협찬 광고 아님을 제가 밝혀 드립니다. 이 물통에 제가 물을 가득 담고 SM팜을 부어 놓은 지가 오늘로서 한 5일째입니다. 여러분, 그 5일째 정도 되면은 잔류 비료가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. 자, 이 물통 속을 보시면은 잔류 비료가 아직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. 이렇게 남아 있으면은 짙은 농도의 액비가 만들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거는 한 5일 기준입니다. 5일. 예를 들어 비료를 붓고 열흘 정도 계속 놔주신다면은 이 잔류물도 다 증발하고 아마 없을 겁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한 5일 기준으로 하셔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액비를 투입하시기 전에 꼭 이렇게 보충을 한번 해주십시오. 이렇게 보충을 한번 해주시고, 이거는 양은 얼마나 넣어도 상관이 없습니다. 농도가 짙으면 녹지 않기 때문에 비료는 얼마든지 보충을 많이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질소 성분은 한 50% 정도 날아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보충을 한번 해서 저어주시고 관수통에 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구독자님들, 그러면 제가 물 10리터에 액비 60cc를 투입하라고 한 그 이유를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자님들, 이 고추 모종을 한번 봐주십시오. 작년에 제가 그 선스타 그 씨를 받아 가지고 올해 3월 말에 제가 그 파종을 해서 이렇게 키웠습니다. 이 모종은 제가 액비를 시험하려고 이렇게 모종을 키운 겁니다. 모종을 잘 보시면은 아주 건강하게 이렇게 잘 자랐습니다.
이 모종은 제가 그 SM팜 그 수용성 비료를 녹여서 3일에 한 번씩 줬습니다. 지금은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랐습니다. 이 모종을 이용해 가지고 액비 강도를 실험을 계속 했는데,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이 물조리개에 물을 가득 채우면 10리터가 됩니다. 이렇게 액비를 계속 이렇게 3일에 한 번씩 이렇게 투입을 했습니다. 제가 처음에는 물 10리터에 60cc, 그 다음에는 70cc, 80cc, 90cc, 100cc 이렇게 그 액비 강도를 계속 증가를 해서 물을 한번 줘봤습니다. 물 10리터에 100cc까지 제가 액비를 강도를 높였는데, 이 고추 잎에 액비가 묻으면 액비가 쭉 흘러내립니다. 액비 물이 마지막에 여기 고이니까 이렇게 잎 끝이 이렇게 마릅니다. 여기도 보시면은 잎 끝이 이렇게 마릅니다. 액비 물이 아래 부분에 이렇게 고이니까 이렇게 잎 끝이 이렇게 마르는 겁니다. 이렇게 물 10리터에 액비 100cc까지 투입하니까 고추 잎 끝이 이렇게 마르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. 이 결과를 보시면은 액비의 최고 한도는 90cc입니다. 자, 구독자님들 과유불급이라고 했습니다. 너무 과하면은 탈이 나게 되었습니다. 물 10리터에 액비 60cc를 태우기를 제가 권해 드리겠습니다. 액비를 60cc만 태우면은 화초나 오이, 호박, 가지 모든 작물에 다 사용하시면 됩니다. 칼슘과 붕소는 식물을 건강하게 만듭니다. 제가 그 감나무 아래에 그 감자를 심어놨는데, 제가 5일에 한 번씩 액비를 이렇게 한 번씩 줬습니다. 감자들이 잎이 이렇게 새파랗게 아주 잘 컸습니다. 얼마 전 저는 그 감자꽃을 다 제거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액비는 모든 작물에 다 사용하시면 건강한 작물을 수확하는데 상당한 도움을 줍니다. 올해는 제가 그 액비와 추비 영양분을 끌어올리는 한도를 한번 시험해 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제가 그 관주도 하면서 지금 여기를 보시면은 비료가 이렇게 보입니다. 비료가 녹아 없어질 때쯤 되면은 계속 추비를 해줄 생각입니다. 구독자님들, 저는 그 고추를 판매하고 이런 목적이 아닙니다. 고추 재배를 좀 쉽고 편하게 하는 방법을 찾아서 우리 구독자들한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관주하시는 분들은 작년처럼 계속 그냥 관주해 주시고, 비료의 잔여물이 없어지면은 계속 저는 추비를 한번 줘볼 것입니다. 액비도 5일에 한 번씩 내보내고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추 얘네들이 영양분을 어디까지 가져가는지 제가 한번 실험을 해보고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는 밤 기온이 낮습니다. 두둑 속에 그 수분 유지만 관리 잘 해주시고, 낮 기온이 30도가 넘어서고 밤 기온이 15도가 넘어서면은 물은 매일 주시면 되겠습니다. 단 조건이 있습니다. 물을 아무리 많이 줘도 배수가 잘 되도록 만들어 놓으셔야 합니다. 배수가 잘 되지 않는 밭에는 매일 물 주시면은 과습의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. 비가 그친 후 잡초들은 쑥쑥 자랍니다.
고추도 마찬가지입니다. 물 관리를 잘 하시면 고추 키는 쑥쑥 자랍니다. 올해 고추농사 끝까지 지켜보실 분들은 여기를 누르셔서 구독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구독자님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